야, 청도 그레이스입니다. 이야, 오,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. 어제 비가 오고 나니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청도 그레이스에서 청도 그레이스 오늘 멋진 영상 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쭌Life 화이팅!
저 놀 다 해줘야 됩니다.
야, 또 청도 그레이스 오늘도 비가 오고 나니까 날씨가 좋네요. 오늘도 제가 good shot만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지켜봐 주세요. 화이팅! 야, 바람 분다 근데.
와, 살았다.
아이, 몸이 좀 빨랐는 것 같다.
Nice, nice, nice.
화이팅! 몸 조금 나갔다.
자. 힘든 하루가 되고 있습니다.
와, 씨.
봤지?
죽어야 되는데.
봤지?
야.
아, 죽보네.
우와. 아. 오, 좋다. 오, 좋아. 슬렁치기가 들어가지. 자, 벙커샷. 벙커샷의 정석 한번 보겠습니다. 우리 정프로님 밖으로 나올 수 있을지. 오! 좌측! 오, 예! 됐어, 됐어. <laughs> 좋아. 오케이까지 갈 수 있나? Nice!
파라고 좀 이야기 좀 하자.
Nice 파! 어디 아파. 오, 고마워.
야, 큰일 났다. 잘 그러네. 아, 진짜 큰일 났다. 어질어질하다. 또 놓치다.
아, 내 눈! 아, 내. 만지지 마.
이거 봐.
아, 내 이거와 뭐라카노. 안 돼. 봐라, 봐라. 내 이거와. 아, 들어가네.
아, 진짜. 그런데 리더스 끄지 쳤을 때 엉망이던데.
얘 봤나? 내가 원래 오케이 봤나?
잘 고르네, 생각으로. 첫 홀부터요? 첫 홀.
어?
와, 바람이 이제 많이 분다. 몸이 빠르다. 몸이 빨라. 야, 이게 야라치네.
야, 공을 봐라. 얼마 야란 건지 얼마 많이 갔는데. 맞지?
<laughs> 저 이제 아니 저, 아씨, 이거 살아도 사는 게 아닌데 이거.
이런 걸 찾아야지, 이런 거.
와, 씨, 몸이 많이 가라. 와, 죽는 줄 알았네. 씨. 깜짝이야. 야, 심각한데. 샷이 너무 좋은데. 우, 우, 우.
가까워에서 나오는 그거 아이가 가까워서 오야로 했잖아. 이러라.
그건 잘 붙였을 때 이것이. 아니, 잘 붙였을 때하고 니 지금 하는 거하고 거꾸로 알고 있네.
잘 치면, 야, 잘 치면 이래.
맞다, 맞다.
따. 나이스.
니 따잖아.
나 따.
드라이브, 우드, 8번. 그 다음에 58.
나 5온에 two 팠다.
58에 퍼트 2번. 그거 보기 아닙니까?
5 엣지에 two 팠다.
보기 확실하면 더블은 절대 될 수 없다.
아니, 그 내 거하고 좀 바꿔가 얘기해도 돼.
더 했나?
어?
야호!
오, 예, 진짜로?
야호! 감사합니다.
이야, 어휴, 감사.
난 파였는데.
자, 3번 티샷.
샷.
이야, 이거 곤란하네. 다 이래 잘 치면 어쩌자는 거고.
와, 역시.
그러니까.
잘 가. 별로 보고 있더라.
얘기 좀 해주지. <laughs> 아,
아니, 누가 들어오신다고 일부러
잘못 봤다고요?
아, 야. 뒷땅인데.
우리 정프로님은 내 깐데, 전반전은 내 까, <laughs> 후반전은 남의 깐데. 아, 나 진짜. 아니, 핸디 안 주려고 그러나.
아, 에스파크 가실 때도 이래 해야 되나.
그러니까, 후반전에 시급했는데.
말한 개는 안 들렸어요. 초반 좀 갈게요.
와, 잘 쳤다. 오늘 들고 나온다. 안 되겠다. 내가 이 힘 빼가 될 일이 아니다. 아, 오늘 대충 칠락하니 못 치겠네, 진짜. 너무 점수가 좋아서 다들. 핸디 주십니까? 좀 있으면. 응? 핸디 없어요, 핸디?
그래 고생을 쳐줘야 되는데.
아유, 연습이나 할까? 10,000원짜리. 누가 붙이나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이번에
바람을 많이 탈 줄 알았는데 안 타붙다.
뭐, 잘못 봤다.
어.
스윙이 제대로 안 됐다.
아, 가봐야 돼. 첫 돼 있지.
야, 부드럽다.
오늘 노름쟁이 샷 하네.
아, 진짜 이렇게 치기 없기.
아니, 바람 계산해서. 아, 와 이럴로.
이렇게 치기 없기.
바람이 많아. 바람 계산해서 친 거라니까. 원래 130 가는 건데.
나는 네가 그래 치는 모습을 오늘 처음 봤다. <laughs> 치는 둥 마는 둥 뭐 살짝 건디는 느낌이네.
바람 때문에.
야, 씨, 곤란하다.
좋다.
아,
잘 나갔더만.
이게 막.
아, 이거 너무 높아졌다.
볼! 볼, 볼! 아, 완전 우수로 아프네. <laughs> 아씨. 이거 안 먹는다니까. 안 먹어, 안 먹어. 안 먹어. 내가 봤잖아. 먹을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먹어. 야, 야, 오! 하나, 둘, 셋, 넷, 와.
기분 안 좋네.
그러니까 이거는 따블이라 하고.
남은 대판 해가지고 말하시면 온나 생각했더만은.
누군가를 잡아줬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.
내가 안 되니까 또 완전 놀래겠구나. 나는. 아, 진짜 긴장하고 쳐야 되겠다, 끝까지.
뭐라, 우리 한 놈은 산다니까.
지금 분위기 보면 모르겠습니까, 지금? 기분 안 좋구만. 보사, 보사. 내가 많이 빌었다니까. <laughs> 이게 good shot입니다, 이게. 아, good shot은 이상한 거, 그런 건 good shot이라고. 어? 아, 아니, 그, 칭찬이 그것밖에 없어요. 방향도 좋다고 얘기해주면 안 되나? <laughs>
드라이버를 써가지고
아, 내가 어제 많이 듣던 얘기를 조금 <laughs> 하고 계시네. 아, 나 진짜. 아. 나이스 파! 아이고, 감사합니다.
뭐 진짜.
그럼요. 놓칠 수 있나, 이제?
뭐냐 뭐고.
네 홀 다 빠졌는데 한 홀은 좀 살아나보자.
야, 이 라인 있네. 이거 오늘
야, 이것도 연마.
나이스.
나이스.
정말 다행이네.
보기.
아니다.
따?
다불이지.
오, good shot.
용판 엄청 큰 판이었잖아. 내 몸이었으면 100판 되는 판이잖아.
그러니까, 뭐, 너도 될 판이었는데. <laughs> 네, 잘했네. 아니, 우리가 뭐 프로 같이 공을 치고 있다, 지금. 와, 이건 아닌데. 어, 바삭 긴장되는데.